유도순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 받게 돼서 참으로 기쁘고 반갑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구원계획 아흔네 번째 시간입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을 중심으로 해서 계대결혼의 구속사적인 의미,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하시는 의도가 무엇인가? 언제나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러면 대가 끊어지게 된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남편의 형제가 아내에게 들어가서, 어, 그러니까 형수에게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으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참으로 우리들의 윤리적인 면에서는 정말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하시는 의도가 무엇인가? 어떤 분들은 이것이 고대 근동지방의 풍습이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은 어, 고대 근동지방의 풍습이니까 너희들도, 하나님의 백성인 너희들도 이렇게 해라, 아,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까? 이거는 너무나 궁색한 변명이 되는 거죠. 여기에는 신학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앞절에요. 오늘 본문 바로 앞절에 보면은 곡식 또는 소에게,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 이 점을 사도 바울은요, 신약 성경을 해석해 주기를 모세 율법에 곡식을 밟아 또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이게 소들을 염려해서 하신 말씀이냐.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정말 이 주의 종이라는, 목회자라는, 복음 전도자라는 멍에를 메고 말이죠, 밭을 갈듯이 그 복음과 함께 고난은, 고난을 받는 자들에게 생활에 염려가 없이 뒷받침을 해줘라, 그런 뜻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여기에 아들이 없거든 하는 말씀은요, 이는 대를 이을 후사가 없거든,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대가 끊어지게 됐다는 거죠. 예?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하여, 예? 대를 잇게 하라. 예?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이방인이 아닙니다. 그 땅의 풍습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중에서. 그러면 이스라엘의 누굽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너희 조상들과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입니다. 아브라함과 세우신 언약의 자손. 그러니까 여기에서 핵심은 말입니다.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라. 그러면은 이는 언약 백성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라는 뜻이 됩니다. 대를 이을 자손이 없이 죽었으니, 예? 언약 백성에서 제외가 되게 그냥 끊어지게 된 거 아니에요. 예? 후사가 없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언약 백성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라는 그런 의도가, 그런 뜻이 있다는 거죠. 이 점을 구속사적인 그런 예, 맥락에서 보면 더욱 분명해집니다. 하나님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생육을 하고 번성을 해서, 그러니까 자손이 퍼지기를 이렇게 원하신 거죠. 그런데 창세기 삼 장에서 죄가 들어오고 사망이 들어왔습니다. 예? 그러면은 하나님의 백성의 대가 끊어지게 된 거죠. 예? 생육하고 번성할 대가 끊어지게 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 하는 온 복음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원복음에는요, 후손이라는 말이 세 번이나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후손은 원, 원어로는요, 제라, 자라, 씨라는 말입니다. 씨. 여자의 후손은, 여자의 씨는 씨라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씨를 뿌려서 열매를 맺게 하겠다. 그래 하나님의 백성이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겠다. 이게 원복음의 이제 의도입니다. 예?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요, 하나의 밀알이, 즉 하나의 씨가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나니라. 예? 하나님은 이걸 이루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의 밀이 죽어 씨가 퍼지게 된 거죠. 예?
그래서 사탄은요, 여자의 후손이 이제 끊어지려, 그 대를 끊으려고 대적을 하는 겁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원복음은 사탄에게 하신 선고거든요. 그러니까 사탄은 여자의 후손에 의해서 멸망당할 것을 창세기 삼 장에서 선고를 받은 겁니다. 그래서 여자의 그 씨가, 예, 그 대를 끊으려고 대적하고, 하나님은 후손을 이어오신 것이 구속의 역사입니다. 가인이 아벨을 쳐 죽이니라. 하나님의 아벨의 제물을 받으셨거든요. 그러니까 아, 여자의 후손이죠. 아벨을 통해서 이제 오시겠구나. 그래서 죽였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사탄은 대를 끊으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또 다른 씨를 주셔서 그 대를 이어지게 하신 거죠. 예? 솔로몬이 우상숭배를 하고 이렇게 타락을 했을 때요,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한 지파를 내 아들에게 주리라. 사탄은 솔로몬까지도 쓰러뜨렸어요. 타락을 시켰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한 지파, 그리스도가 오실 유다 지파를 남겨주심으로 여자의 후손이 오실 대를 이어지게 하신 거죠. 마귀가 벌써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가룟 유다 속에 들어간 거죠. 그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부활하게 하심으로, 첫 열매가 되게 하심으로 우리들에게 말입니다. 부활의 소망을 주신 거죠. 하나님의 자녀들이 번성을 하게 하신 거죠. 이것이 구속사적인 의미입니다. 이 예표가 룻기서에 등장하는데요. 기업 무를 자라는 말이 네 장밖에 안 되는 룻기서에 열두 번이나 등장합니다. 이 기업 무를 자는 형제, 가까운 친척, 구속자라는 뜻입니다. 여기 나오미가 있습니다. 예? 룻과 함께 모압에서 돌아왔죠. 남편도 죽고 아들들도 죽고, 그러니까 예? 나갈 때는 풍족하게 나갔는데 비어서 돌아오게 되었다. 예? 두, 두 과부만 남, 남은 거죠. 그러니까 대가 끊어지게 된 거예요. 이 나오미, 이, 예, 이제 그 가정에 대가 끊어지게 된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를 이을 자가 말이죠. 아, 나는 손해가 있을까요? 물으지 못하겠노라. 이 기업 물을 자가 된다는 거. 예? 그건 손해가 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었더니 룻기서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보아스가 말이죠. 룻을 아내로 맞이하고, 그러니까 형제가 돼준 거죠. 그래서 그의 이름으로 세워, 예? 죽은 자의 이름 끊어지지 않게 한 거죠. 예? 그의 이름이 언약 백성에서 말입니다. 끊어지지 않게 이렇게 합니다. 예? 그래서 어, 거기에 예? 이제 여인들이 말이죠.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아니하셨도다. 대를 이을 자가 있게 하셨다. 예? 오늘 내가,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오늘 저에게, 나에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아니하셨도다. 왜냐하면 그 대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기 때문에요. 예? 계대결혼의 교리를, 교리를 통해서요, 여인의 후손이 끊어지지 않게 이루오신 하나님이십니다. 보아스는 룻에게서 말이죠. 이렇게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왕을 낳으니라. 예? 그래서 말입니다. 그 다윗 왕의 줄기에서 그리스도라 하시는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예? 이렇게 예? 계대결혼의 결혼 그 교리를 통해서요, 여인의 후손이 끊어지지 않게 이렇게 이, 이루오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참으로 찬양을 받으셔야 할 하나님이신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은요, 범사에 우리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우리와 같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예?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그렇게 하셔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어떤 자들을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셨습니까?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동안 예, 죄값에 팔려 매여 종노릇하는 우리들을 찾아오셔서 내가 형님이다. 내가 너의 형제다.
예? 내가 너의 대를 잇게 할 자다. 내가 너의 잃어버린 기업을, 예, 회복시켜 줄 자다. 예? 아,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그리고 대제사장이 되어서요, 백성의 죄를 속량을 해주심으로, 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고 상속자, 하나님의 상속자, 후사가 이렇게 되게 하셨다 이거예요. 예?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잃어버리셨잖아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고 상속자가 되고 하나님의 후사가 되게 하셔서 이렇게 정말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듯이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알같이 이렇게 번성을 하게 하셨던 거죠. 그런데 그 사람이 말이죠. 형제가, 형제 중에 하나가, 예? 그 형제 아내 맞이하기를 즐겨 아니하면 난 못합니다. 예? 만일 거절하면 말이에요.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신을 벗기라 이거야. 그리고 그 얼굴에 침을 뱉어라. 이건 최대의 지옥인 거죠. 아니, 아니 이렇게 즐겨 아니했다고 해서 신발을 벗기고 권리를 박탈한 거예요. 그리고 얼굴에다 침을 뱉어라. 예? 아니, 왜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가? 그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거부했기 때문이죠. 그 형제의 집을 세우는 걸 즐겨 아니했기 때문인 거죠. 이제 이게 어떤 뜻이 되는지 이해가 되셨습니까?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요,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즉 하나님이 세우시려는 하나님의 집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 즐겨하지 않는 자가 된 거죠. 이 뜻을, 예, 구속사라는 그런 지평으로 보면은 하나님의 집을 세우는 거를 그걸 즐겨 아니한 게 된다. 그래서 신을 벗기고 얼굴에, 예, 침을 뱉어라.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신 거죠. 아, 그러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집을 세우는요, 건축자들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처음에 건축자들은 선민 이스라엘이었죠. 근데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하나님은 모통의 머릿돌이 되게 하시고 우리들을 건축자들로 부르셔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집을 세우는데 예, 종들로 지금 우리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복음을 전해서요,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을 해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함께 지어져가는, 이게 건축자들인 우리들이 할 일이죠. 그렇다면 묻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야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형제에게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야. 이 디모데가 있습니까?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 옥중에 갇혔어요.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 나에게 오네시모가 있는가? 디모데가 있는가? 아니면 형제 믿음의 대가 끊어지게 된 건 아닙니까? 이것이 오늘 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제 저격이요 또 도전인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저도 아멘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